안녕하세요. 자, 인사 적당히 하시고. 자, 이 친구들은 저랑 여름에 웨이크 서핑도 같이 즐기는 친구들인데 이번에 제가 스노우보드 영상 강좌를 찍는다고 해서 도와준다고 온 친구들이에요. 네, 실력이 도와줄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잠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다 싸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일부러 그랬습니다.
자, 개인기. 뭐 개인기 준비한 거 없어요?
아예 없습니다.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 뭐 보여줄 건데요?
덤블링이요?
아, 보드 타다가?
아니요, 그냥.
<laughs>
<laughs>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야.
자, 오늘 둘이 같이 오셨는데 두 분이 무슨 사이예요?
아, 저희는 다이빙 하다가 만났습니다.
어, 둘 다 뭐 디미토에서 스폰 받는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냥 디미토를 좋아하는 거예요?
네, 저도 이거 있어요. 원피스로.
아.
커플로 맞췄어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고!
안녕하세요, 범빠예요. 오늘은 많은 초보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carving turn에 대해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지금까지 다뤄온 초급자 턴은 상체 로테이션에 의해 보드가 따라 돌아가는 슬라이딩 턴이었어요. 보드 엣지의 사용보다 몸의 회전력이 주가 되는 턴이죠. 하지만 carving turn은 상체 로테이션보다 엣지의 사용이 주가 되는 턴이에요. 일반적인 보드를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러한 형태가 보이는데 이렇게 위로 휘어져 있는 걸 camber라고 불러요. 이 상태에서 사람이 올라서게 되면 camber가 가라앉으면서 설면에 붙게 되고 오히려 보드 양쪽 끝은 위로 더 휘어지게 돼요. 그리고 보드를 위에서 보면 toe side 쪽과 heel side 쪽이 둥근 형태를 보이는데 이걸 side cut이라고 해요. 이건 보드의 회전 반경을 뜻하는 건데 보드에 따라 side cut 반경이 다르고 제원표에 radius나 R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빠른 속도를 지향하는 보드의 R값이 크게 설계되어 있어요. 실제로 보드 위에 서 있을 때 내 몸이 기울어지면 보드도 같이 기울어지게 되는데 그럼 기울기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설면에 닿지 않던 side cut 양쪽 끝부분이 닿게 되면서 눈 위에 이러한 곡선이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드의 휘어진 형태와 side cut에 의해 만들어지는 턴이 carving turn이에요. 자, 이렇게 간단한 원리로 할 수 있는 턴이 carving turn인데 초보자분들이 왜 하기 어렵냐? 몇 가지 원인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내 진행 방향과 보드가 정렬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래요. 일반적인 초급자분들의 라이딩을 보면 내 몸의 진행 방향과 보드의 방향이 살짝 어긋난 채 라인이 뭉개지는 라이딩을 하고 계신데 이 상태에서 엣지 체인지를 하는 순간 역엣지에 걸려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carving turn 연습을 할 때는 pole line 방향으로 nose가 확실히 돌아가길 기다린 후 진행 방향과 보드 방향이 일치되었을 때 엣지를 세우는 연습을 해요. 이게 basic carving이에요. 물론 사활강 중에 진행 방향과 보드 방향이 정확히 일치되어서 엣지를 이용한 라이딩이 가능하신 분들은 pole line까지 기다리지 않고 바로 엣지 체인지를 해도 역엣지에 걸려 넘어지는 일은 생기지 않아요. 두 번째는 충분한 속도가 만들어지지 않아서 그래요. 평지에서 기울기를 사용하게 되면 내 몸의 무게중심이 데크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는데, 무게중심이 데크 밖으로 빠져나가면 무조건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반면 라이딩 중에는 기울기를 사용하여 엣지가 설면에 파고드는 순간부터 회전 운동을 시작하게 돼요. 그럼 진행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려는 관성 때문에 원심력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원심력으로 인해 내 몸이 쓰러지려는 힘을 상쇄시켜줄 수 있게 돼요. 하지만 충분한 속도를 만들지 않게 되면 관성이 약해져서 원심력도 작아지게 됩니다. 그럼 기울기를 이용하자마자 쓰러지게 되어서 carving turn을 하기 힘들어져요. 처음에는 pole line 방향으로 어느 정도 직활강을 이용해서 속도를 만든 뒤 엣지를 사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빨라지는 속도에 겁을 먹고 몸이 뒤로 기울어지거나 골반이 뒤로 빠져서 그래요. 이건 지난 강좌에서 얘기를 했던 내용인데, 내가 보드를 확실히 제어하기 위해선 내 몸이 보드와 경사면에 수직이 되게 만들어야 해요. 그런데 속도에 겁을 먹고 상체가 뒤로 넘어가거나 상체는 경사 방향으로 기울이려고 했으나 골반 엉덩이가 겁을 먹고 뒤로 빠져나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요. 이렇게 되면 앞발 쪽 무게가 빠져서 데크 앞쪽 엣지가 개입되지 못하거나 심하면 데크 앞쪽이 설면에서 아예 떠버려요. 이런 모습은 초급자뿐만 아니라 낮은 경사의 슬로프를 주로 이용하다가 높은 경사의 슬로프를 탈 때도 많이 나오는 모습이에요. 항상 경사에 맞는 기울기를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네 번째는 슬라이딩 턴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 엣지가 세워지기 전에 상체 로테이션이 과하게 개입되어서 그래요. carving turn을 연습하기 전까지는 항상 상체 로테이션을 이용해서 데크가 따라 돌게 만들었었는데, carving turn을 할 때는 엣지를 세워서 엣지가 먼저 자리 잡는 게 선행되어야 해요. 그 이후 상체는 과하게 돌리지 않고 시선만 먼저 진행시켜줘야 합니다. 보통 heel turn에서 이러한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내가 턴이 이루어지면서 진행하는 방향이 등 뒤쪽 방향으로 진행하다 보니 시선을 확보하기 위해 상체가 과하게 틀어지는 모습이 많이 나오게 돼요. 그럼 턴의 시작부터 슬립이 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진행 방향과 deck의 방향이 일치된 상태로 엣지만 세우고 기다려보세요. 상체 회전을 많이 사용하려 하지 말고 시선만 진행 방향으로 살짝 선행을 시켜준다고 생각하고 턴이 만들어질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다섯 번째는 턴의 중반 이후에서 slip이 나는 경우인데, 이건 엣지에 의해 턴이 되는 걸 기다리지 못하고 하체로 틀어버리는 경우예요. 카빙 턴을 할 때는 deck가 회전하면서 내 몸이 같이 돌아간다는 느낌이 있어야 해요. 엣지 change만 이용해서 heel이나 toe 한쪽 엣지가 설면으로 파고들며 회전이 시작되는데, 처음 basic carving을 연습하는 단계에서는 보통 프레스를 사용하지 않고 기울기만 사용하기 때문에 회전 반경이 상당히 커지고 회전이 이루어지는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슬로프 경사가 좀 있으면 속도도 상당히 빨리 붙어버려요. 어쨌든 엣지와 side cut에 의한 턴이 시작되었으면 턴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턴을 빨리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에 하체가 반응하면서 deck를 미끄러뜨려서 돌려버리게 돼요. 이 경우도 네 번째와 마찬가지로 보드의 엣지가 자리 잡은 느낌이 들었다면 시선만 선행시켜서 슬로프 측면의 펜스가 시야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슬라이딩 턴은 내 몸의 축이 돌아가며 만들어지는 턴이고, 카빙 턴은 보드의 회전 반경 중심축을 기준으로 돌아가는 턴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연습해왔던 슬라이딩 턴을 기준으로 연습하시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카빙은 내 보드의 엣지를 믿고 기다려야 하는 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영상은 basic carving 연습 방법으로 준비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